네, 오늘 이천이십 년 두 번째 나타나라 두 번째인데, 예, 말씀의 제목은 아, 양심에서 사랑을 나타내라입니다. 양심에서 사랑을 나타내라가 됩니다. 우리 지금 이 자리에 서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어, 이름도 다르지만 얼굴도 다르고 또 생각도 다르고 살아가는 환경도 다르고 뭐 주어진 직업도 다르고 우리 모두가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똑같은 것이 있다면 제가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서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것이고, 아, 다른 하나는 우리 각자는 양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고, 어, 양심이라는 것은, 아, 우리 안에 선과 악을 구분해서 선으로 하려고 살려고 하는 그 의도, 그것을 바로 우리가 양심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가장 혼란스러운 것이 믿음과 양심의 역학적 관계인데, 에, 어떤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냐면 믿음은 있습니다. 믿음은 있는데 옆에서 보면 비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양심이 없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믿음은 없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지만 굉장히 양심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혼란스럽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왜 혼란스럽냐면, 어, 믿음은 이 힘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데 사람이 갖고 있는 양심보다 약해 보이는 겁니다. 그러기에, 어, 믿음은 갖고 있지만 비양심적으로 사는 것을 보면 분명히 그 사람에게는 음, 믿음보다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양심의 힘, 비양심이 더 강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신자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그 양심과 믿음의 관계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양심이 무엇이고 믿음이 무엇이고 그 양심과 믿음을 넘어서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우리 함께 읽었지만 일 절 말씀은 제가 지난번에 설명했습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 잘 믿고 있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저들이 지금 잘 믿고 있지만은 언젠가 후일에는 저들이 믿음을 떠나서 미혹하는 영과 귀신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람 눈에는 열심히 예수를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저들이 믿고 있지만 장차 저들이 미혹하는 영과 귀신을 쫓게 될 것이고 믿음에 떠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입니다.
어제 제가 지난주에는 이렇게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의 현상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을 떠나는가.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건 뭐냐면 결혼과 음식을 금하는 사람들, 삶의 형, 현상으로 그렇게 떠나는 것을 말씀드렸고, 오늘은 왜 사람이 믿음을 떠나고 왜 양심이 저버리고 왜 귀신의 가르침을 쫓고 미혹한 영을 쫓아가는가, 그 원인을, 원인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원인이 이 절에 나옵니다. 이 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위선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 믿음을 떠나서, 믿음을 떠나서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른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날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데 어떤 분들은 속으로 그러실 겁니다. 귀신이 어디 있고 미혹하는 영이 어디냐? 그건 옛날 성경이니까 그렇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깊게 들으시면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먼저 우리의 양심을 설명합니다. 우리 각자는 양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양심이라는 것을 한문으로 쓸 때 어떤 한문으로 쓰냐면 양자가 착할 양입니다. 선할 양입니다. 마음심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각자는 착하고 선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선과 악을 구분해서 가급적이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선으로 살려고 하는 도덕적 의식, 윤리적 의식이 바로 양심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성경도 양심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저는 약간 다르게 표현합니다. 제가 만약에, 이건 저의 해석인데, 양심을 한문으로 표현한다면 두 양자입니다. 두 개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양심은 두 개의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선과 악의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양심은 어떻게 생겼냐, 어디서 왔느냐, 인간이 자체적으로 발생한 것이냐라고 질문하게 되는데, 성경을 보면 분명하게 양심의 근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 한가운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가 저것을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삼 절에 보면 사탄이 이브에게 찾아옵니다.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선악과를 먹으면, 선악과를 먹으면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선악을 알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고, 그리고 너가 죽지 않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단어는 어떻게 유혹하면 너가 하나님 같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Will be like God. 하나님 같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한 매력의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image of God입니다. Imago Dei. 그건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런데 사탄이 유혹하기를 뭐라고 유혹하냐면 너가 하나님 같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같이 되고 죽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르쳐주는 것이 뭐냐면 너가 선과 악을 구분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기에 사람이 아담과 이브가 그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사람이 선과 악을 알게 됐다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그전에는 아담과 이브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그들이 선과 악을 구분하기에 부끄러움을 알았다는 겁니다. 선과 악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렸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탄의 속임수에서 하나님같이 된다는 것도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뚜렷하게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그 사탄의 말대로 인간은 선과 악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선악을 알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삶 속에 보면 선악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보면 선이 있고 악이 있습니다. 어떨 때는 선을 추구하고 때로는 악을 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개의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세상은 양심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은 양심에 대해서 철학자들은 찬양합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고귀한 것이라고 찬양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가르쳐주고 있냐면 그 양심은 죄의 산물이라는 겁니다. 타락의 증거라는 겁니다. 죄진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별한 증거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선과 악을 구분하는 양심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죄의 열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 양심에 화인을 맞습니다. 화인을 맞습니다. 이 화인이라는 것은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본 hot iron입니다. 불도장이 찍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대 로마 시대에는 로, 그 노예가 있으면 그 노예를 샀습니다. 그러면 주인이 마치 그 짐승에게 그 화인을 찍는 것처럼 불도장을 찍습니다. 자기 이니셜을 쓴다든지 이름을 불에 달궈서 노예 손바닥에 찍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등에 찍습니다. 허벅지에 찍습니다. 불도장을 찍는 겁니다. 불도장을 찍으면 그 자리가 어떻게 되는 거? 화상을 입습니다. 감각이 없어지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 손이 죽기도 합니다. 심하게 화상을 입으면. 그러니까 화상을 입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손에 감각이 없어지는 걸 성경은 화인 맞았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심은 선과 악이 있는 것 우리 모두, 모두가 동의합니다. 그런데 믿음에서 떠나, 믿음에서 떠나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고 미혹하는 영을 떠난다면 그 불도장이 어디에 찍혔겠습니까? 어디에 찍혔겠습니까? 선한 마음에 찍혔겠습니까? 악한 마음에 찍혔겠습니까? 예? 악한 마음. 그럼 악한 마음이 죽으면 선한 마음이 살죠? 아니죠. 선한 마음에 찍힌 겁니다. 선한 마음에 불도장이 찍힐 때 선한 마음이 둔감해지는 겁니다. 선이 둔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악이 강해지는 겁니다. 바로 성경이 오늘 보여주는 것이 이겁니다. 왜 믿음에서 떠났나? 왜 미혹하는 영을 따르고 귀신의 가르침을 받는가? 그 사람들 마음에 사탄이 와서 선한 마음에 불도장을 찍어버리는 겁니다. 그럴 때 그 선한 마음에 선의 감각이 죽어지고 선의 감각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악이 살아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중요한 심각한 질문이 생깁니다. 어떤 질문이 생기냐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양심은 인간의 죄의 결과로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어느 것이 더 힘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고 양심이 있는데 어느 것이 더 힘이 있어서 그 사람이 믿음에서 떠났는가입니다. 인간의 양심입니까? 그래서 믿음이 강했습니까? 양심이 강한 겁니다. 화인 맞은 양심이 강한 겁니다. 그래서 믿음에 떠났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많은 성경학자들이 본문을 해석할 때 상당히 어려움을 느낍니다. 왜 어려움을 느끼냐면 하나님의 믿음인데 어떻게 인간의 양심의 그 힘에 밀려서 그 사람이 믿음에 떠났는가 그렇게 질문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믿음은 진짜 믿음이 있고 가짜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은 진짜와 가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믿음을 갖고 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짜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진짜 믿음이 무언가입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습니다. 목사님, 이분을 한번 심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 병원에 갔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분입니다. 위암 사기입니다. 위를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려달라는 겁니다. 세례도 받지 않은 분입니다. 제가 그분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주 간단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은 예수는 십자가에서 부활하셨고, 그 부활로 말미암아 인류 역사에 유일하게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다음에 그를 믿으면 죽음에서 부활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당신이 그 예수를 믿는다면 당신 안에 성령이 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예수 믿지 않는 분입니다. 처음 복음을 드렸습니다. 죄송한 표현이지만 그분이 울기를 시작합니다. 마음에 감동이 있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감동하신 것입니다. 왜 감동하셨는가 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가신 겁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죽음의 앞에서, 죽음이 멀지 않은 곳에서 그가 가야 될 곳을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게 진짜 복음이라는 겁니다. 복음은 진짜가 있고 가짜가 있다는 겁니다. 그 진짜 복음이 들려질 때에 우리는 믿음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성령의 불도장을 받습니다. 이걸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도장을 찍으시는데 어디에 찍으시냐? 악에게 찍으시는 겁니다. 그 악이 둔감해지고 힘 못 쓰게 만들고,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선한 것, 거룩한 것이 살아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에 분명하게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화면에 나올 텐데 여러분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이 분명히 가르쳐주죠. 그리스도의 사람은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혔다. 뭐가? 성령께서 우리의 악을 불로 태우신 겁니다. 죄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가르쳐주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양심적인 사람입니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입니다. 양심적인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면 여러분이 바로 이러한 양심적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진짜 믿음 때문에. 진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양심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사탄의 도장을 받았습니다. 더러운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선한 것은 죽습니다. 악한 것만 살아남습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같이 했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자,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교회 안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왜? 그 마음에 화인이 찍혔는데 어디에 찍혔냐? 악한 사탄의 더러운 영의 도장이 찍혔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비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러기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 비양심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걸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믿음에는 진짜와 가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내가 적어도 이 이런 일에 양심의 고통을 느끼고 이렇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다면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신앙생활하면서 너무나 비양심적입니다. 너무나 세상 사람이 볼 때도 그것을 갖고 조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의심, 믿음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과연 내가 믿음이 있는가? 무엇으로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고 그 모습에서 우리는 양심과 비양심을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양심에 따라 선과 악을 구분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양심을 따라 살아갈 때에 믿음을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양심을 따라 살아갈 때 오늘 성경이 보여주는 성령의 열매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그 양심이 우리의 믿음과 성령의 열매를 그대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는가 합니다. 그 다음 일이 일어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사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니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신 이는 주시니라. 그런데 제가 이 성경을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양심에 조금 더 꺼리끼는 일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에게 죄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나를 심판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면 나는 양심에 조금 더 꺼리끼는 일이 없습니다. 당당하다는 겁니다. 떳떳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죄를 안 짓냐? 나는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나는 양심에 떳떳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모순된 말을 할 수 있는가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린 질문하죠. 나부터도 저부터도 질문하죠. 저는 바울과 똑같습니다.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죄 짓습니다. 무시무시한 죄 짓습니다. 하나님이 알면, 여러분이 알면 정말로 손가락질 만한 죄도 저 짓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바울이나 우리나 똑같은 것이 뭐냐면 양심에 전혀 꺼리낌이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될 수 있는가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를 잘 들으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양심대로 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양심대로 사는 것이 믿음이고 성령의 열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양심을 넘어서 한 단계 올라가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설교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는데 신앙을 양심적으로 사셔야 돼요. 삶을 양심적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양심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올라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오늘 본문 십오 절 제가 읽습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 모든 일에, 즉 우리가 양심으로 사는데 양심으로 사는 것에 전심전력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심전력해서 성숙해지라는 겁니다. 진보하라는 겁니다. 이걸 나타내라는 겁니다. 이걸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우리 스스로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내가 오늘 양심으로 사는 걸 전심전력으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여러분이 정말로 양심으로 사는 것을 전심전력한다면 여러분이 무엇이 남겠습니까? 우리 안에 무엇이 남겠습니까? 선이 남겠습니까? 악이 남겠습니까? 우리가 양심대로 살려고 지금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그리고 일에 전심전력한다면 우리 안에 뭐가 남겠는가 합니다. 당연히 남죠. 선이 남죠. 선한 것이 남죠. 그 선한 것이 뭘로 표현될 수 있는가 합니다. 사랑으로 표현된다는 겁니다. 사랑으로 표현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양심이 진보하고 양심이 성숙하면 사랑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분명하게 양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양심이 진보하고 성숙해서 사랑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이 장 십사 절에 십오 절을 보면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다. 그 대신 그들은 양심을 갖고 있는데 그 양심 안에 있는 선과 악이 서로 송삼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선다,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한 가지 보여주는 게 뭐냐면 양심과 율법은 기능이 같다는 겁니다. 양심과 율법은 똑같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 양심과 율법의 기능이 같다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양심과 율법은 같습니다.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심도 마찬가지. 선과 악을 구분해서 우리가 최대한대로 선으로 살자는 것 똑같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합니다. 어떻게 하고 있는가? 제가 이렇게 설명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간음한 여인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 사람을 잡아와서 그 여인을 잡아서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와서 묻습니다. 이 여자가 간음했습니다. 간음한 여자를 어떻게 할까요? 모세 율법에 따라 어떻게 할까요? 그럼 이 말씀을 뒤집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에게 이렇게 묻는 겁니다. 당신의 양심은 이 여자를 어떻게 판단합니까? 자, 그러면 양심적으로 판단한다면 이 여자가 선과 악으로 봐서 이 여자가 죄를 졌습니까? 안 졌습니까? 죄 졌습니다. 율법으로 보면 간음한 죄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다. 분명히 죄입니다. 제가 좀 전에 우리 갈라디아서 성령의 열매를 봤지만 간음은 죄가 됩니다. 성령의 열매가 아닙니다. 비양심적입니다. 돌에 맞아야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뒤집으면 너희들이 율법에 양심에 비춰봐서 너희 중에 죄가 없다면 돌로 치라는 겁니다. 율법과 양심 앞에 모든 사람이 돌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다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여인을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갖고 있는 건 도대체 뭔가입니다. 예수님이 양심으로 사셨습니까? 예수님이 양심으로 사셨습니까? 예수님이 율법으로 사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양심으로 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은 율법과 양심을 초월한 사랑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그 사랑을 지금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교인들이 교회 와서 맨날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찬양은 하는데 그 사랑의 의미를 죄송하지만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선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건 살지 않는 악이다. 맞죠? 율법으로 맞습니다. 분명히 맞습니다. 양심적으로 내가 주일을 지키면 선한 것이고 주일을 지키지 못하면 마음에 아픔이 찾아옵니다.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양심으로 사시지 않았습니다. 율법으로 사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이 오늘도 신앙생활하면서 한 차원 높게 가셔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 율법과 양심으로 살아야죠. 어떻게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어떻게 우리가 양심을 갖지 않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선과 악을 구분하는 이원론적인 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지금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게 뭐냐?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냐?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이 바리새인처럼 모든 걸 선과 악으로 해석합니다. 사랑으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선과 악으로 해석하다 보니까 잘하고 못한 것으로 나눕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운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왜? 내가 갖고 있는 양심으로, 내가 갖고 있는 율법으로 보니까 잘못했기 때문에. 잘못하면 당연히 돌에 던져야죠. 맞아야죠. 그러나 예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가 생각해서 선과 악으로 구분해서 잘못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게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이 왜 내가 양심적으로 떳떳하고 당당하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비록 죄 짓고 내가 비록 못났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내가 양심적으로 당당하다고 떳떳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오늘날 교인들은 예수를 평생 믿어도 복음을 모릅니다. 죄송하지만 구약 성경 갖고 살아갑니다. 양심으로 살아갑니다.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 양심으로 살아야죠. 하나님 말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읽어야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복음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진짜 복음이 역사하고 있는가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있다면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있죠. 왜 내가 나를 용서 못합니까? 수많은 신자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저 인간 내가 용서 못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내가 조금만 뒤집어, 뒤집어보면 지가 자신을 용서 못하는 겁니다. 자신을 용서 못하는 게 도대체 무슨 예수를 믿는가입니다. 그건 유대교입니다. 불교 신자입니다. 적어도 예수를 믿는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자신을 먼저 용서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용서하는 겁니다. 그리고 양심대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그러게 바울의 태도를 보시라는 겁니다. 왜 내가 죄인이지만 전혀 양심의 꺼리낌이 없느냐? 무엇 때문에 그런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사랑이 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게 제가 지난 며칠 전에 심방 가서 그분이 예수님의 사랑을 맛본 겁니다. 죽음의 자리 앞에서 위를 잘라내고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그 사랑이 있으니까 감동이 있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이런 사랑과 이런 마음을 갖지 못하는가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아멘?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은 수준이 있습니다. 어린아이 수준이 있고 어른 수준이 있습니다. 높은 수준이 있고 낮은 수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뭘 합니까? 수준이 맞지 않아서 말이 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사랑의 수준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오늘날 우리들은 율법의 수준으로 양심의 수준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차원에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 차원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가는 삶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그 수준이 맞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맞는 말씀과 삶의 인도하심과 책임져주심이 분명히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이천이십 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 년 이 맞이하면서 여러분 나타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양심으로 믿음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양심으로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더 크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의 삶으로 사랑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용서하시고 주변 사람 용서하시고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 삶에서 이 사랑을 나타내고 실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